저는 전기정보공학부 김장우 교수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것과는 굉장히 결이 다릅니다. 저희는 하드웨어를 하는 사람들이고요. 일종의 저희가 앞으로 인공지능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저희들만의 그런 의견을 모으려는 그런 센터를 만들었어요. 저희 센터는 끝나지 않았고요. 제가 연구년 때문에 좀 늦게 시작해서 내년 2월까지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성과보다는 저희의 motivation과 이 취지를 이해시키고자 설명드리려고 해요. 이거 인공지능 되게 좋아 보이는데 사실 좋다고 하지만 굉장히 느리군요. 이것도 결국은 컴퓨터가 있어야 돌아가는 서비스잖아요. 밑에 결국 컴퓨터가 필요한 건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컴퓨터는 뭐 작은 칩에 성능도 잘 나오고 파워도 안 먹고 사람 뇌 수준으로 잘 나가는 이런 걸 원하는데 이런 거 없습니다. 결국에는 뭐 구글이 가지고 있는 컴퓨터는 이런 건데 이게 결국엔 막 하나하나 뭐 GPU 수준의 굉장히 빠르고 비싼 컴퓨터가 막 수백 개씩 모여 있는 건데 이거 엄청 비싸고 전기 엄청 먹죠. 더군다나 그런 비싼 컴퓨터를 써봐야 사람의 뇌에서 어느 정도 사실은 패턴 인식인데 특정 부분만 하는 게 우리가 현재 하고 있는 뭐 딥러닝, 인공지능 이런 거죠. 그래서 사실은 얘가 비싼 것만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멍청해요. 아직도 해야 될 일이 많은 거죠. 그런데 문제는 아무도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릅니다. 뭐 사실 저희는 하드웨어라는 사람들이니까 뭐 인공지능 네트워크가 어떻게 발전되어 갈지 그런 거는 뭐 듣고 저희가 이제 판단해서 만드는 건, 하드웨어를 만드는 건데요. 이게 안 가요. 컴퓨터 잘 만들어야 되는데. 네, 결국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뭘 할지 모르니까 자기 마음대로 아무거나 막 만들어 옵니다. 그래서 각 회사나 각 학교에서 오만 가지 막 만들어 와요. 그런데 역시 막 만드니까 특정한 위너가 없습니다. 뭐 사실 이게 결국 문제의 핵심인데요. 우리들이 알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는 매우 단순하죠. 아, 인공지능은 네트워크로 이루어져 있고 레이어도 이루어졌고 뭐 커넥션이 있는데 뭐 트레이닝도 해야 되고 뭐 학습도 해야 되고 뭐 추론도 해야 돼요. 그럼 하드웨어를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계산기 많이 만들어야 되는구나, 메모리 많이 만들어야 되는구나, 서로 통신을 빨리 하게 해줘야 되는구나, 이 정도의 개념만 가지고 하드웨어를 만듭니다. 그랬는데 현재 이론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GPU만 좋아하시죠. 왜 GPU가 좋은 거냐면 GPU가 인공지능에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GPU는 게임을 위해서 나온 건데 얘가 인공지능에 매우 좋아요. 그러니까 게임을 하려고 나온 뭐 행렬 계산 기계가 happen to be 인공지능에 매우 좋았다는 거죠. 그런데 얘네들은 게임을 하려고 어차피 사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건 인공지능에서 나온 게 아닌데 인공지능에도 매우 좋은 거죠. 그리고 우리가 사기도 좋으니까 이게 이제 많이 팔리고 있는 겁니다. 뭐 디테일한 거는 뭐 모르셔도 되니까 이건 바꿔야 할 것 같아요, 이 포인터는.
그래서 얘네들이 이게 결국 이제 GPU인데 GPU 하나는 게임을 위해서 나왔지만 요즘에 대규모 학습을 해야 되니까 GPU들을 많이 많이 연결을 해야 돼요. 요게 인공지능을 위한 특수한 뭐 하드웨어 기술이라면 기술일 겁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이런 걸 잘하고 있고요. 많이 연결해요. 그리고 뭐 이거 한 컴퓨터 GPU 한 6개, 8개, 16개 연결해가지고 하나의 컴퓨터를 만들었는데 이거 뭐 2억, 4억 막 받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뭐 주가가 막 exponentially 오르고 있죠. 좋은 뉴스는 뭐냐면 세상이 바뀌고 있어서 이런 시장이 흔들릴 가능성이 생겼어요. 당장 어떤 예를 들어볼 수 있냐면 기존의 인공지능은 특정 뭐 그림 인식, 뭐 소리 인식, 뭐 이런 거 동영상 인식 이런 거 하나 잘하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뭐 자율주행을 하든 뭘 하든 사람의 목소리도 이해해야 되고 앞에 있는 그림도 이해해야 되고 뭐 등등등 오만 가지 네트워크가 동시에 돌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의 GPU, 하나의 가속기로 이런 거 잘 돌리는 게 필요해진 거죠. 그러니까 결국 되게 복잡한 네트워크들이 생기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BERT, Transformer 다 복잡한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최소한의 비용으로 하나의 GPU, 뭐 적은 수의 GPU를 잘 돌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런 게 저희들의 고민이 되는 거고 비슷한 겁니다. 이게 사실 약간 다르죠. 하나의 GPU로 매우 다른 네트워크, 인공지능 서비스를 다 잘 돌릴 수 있는 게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유연한 가속기가 필요한 거고 또 그런 애들을 동시에 돌리면 뭐 성능을 벌겠죠. GPU 두 개 살 거 하나만 사니까 이런 것도 어려운 거고요. 이런 거는 뭐냐면 요즘에 가속기가 하도 빨라지니까 좀 이제 행렬 계산하는 그런 것보다 데이터를 뭐 만들어서 뭐 GPU에 주는 뭐 그런 하드웨어도 뭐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드웨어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 좀 특화된 얘기인데 우리나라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D램을 잘 만드니까 야, 메모리에서 계산을 할 수 있으면 듣다리 좋은 거 아니니? 실제로 좋습니다. 그래서 processing in memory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기술들도 뭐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가속기를 만든다면 유연해야 되고 복잡한 거 많이 돌릴 수 있어야 되고 뭐 메모리 근처에서 돌아야 되고 end-to-end로 잘 돌아야 돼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고 이거 하나하나가 아직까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뭘 하려고 하는 거냐면 야, 그럼 앞으로 GPU 이런 하드웨어를 어떻게 만들어야 돼? 그러면 서울대에 있는 하드웨어 하는 교수들이 모여가지고 뭐 열심히 뭐 의견을 모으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이 센터를 만들게 된 거고요. 실제로 그렇게 모여서 하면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잘 안 되죠. 이게 사람을 모아서 융합시키는 게 어려운 거지 한 사람 한 사람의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거든요.
그게 센터의 역할이 될 텐데, 그래서 전기정보공학부, 컴퓨터공학부, 융합기술원, 융합대학원에서 12분의 교수님들이 오셨고요. 제가 이렇게 네이밍을 하진 않았는데 오늘 등장했던 교수님들하고는 결이 좀 다릅니다. 다 하드웨어 하시는 분들이고 시스템 하시는 분들이고 뭐 소프트웨어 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분, 자 보세요. 지금까지는 인공지능을 하고 싶어서 뭔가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연구를 하시고 계신 거죠. 근데 저희들은 이미 하고 있는 게 많고 바빠요. 그래서 저희는 인공지능을 해야 될 이유가 없는데 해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저희 컴퓨터를 만들어 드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분들을 모아서 첨단 인공지능을 위한 컴퓨터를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려운 목표입니다. 동기부여를 해야 되거든요. 그 동기부여를 위한 센터가 이거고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다 뭐 세계적으로 잘 나가시는 분들인데 모아서 시너지를 내기 위한 센터를 만들었고, 하나 레퍼런스를 볼 수 있는 게 이런 거예요. 이게 이제 버클리 대학에서 하는 건데 UC 버클리에 있는 교수님들이 다 교수들입니다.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간혹 몇 년에 한 번씩 클라우드 컴퓨팅이 나오면 그래 버클리의 view는 이런 거야 하고 큰 뭐 survey 논문 하나 딱 내고요. 뭐 빅데이터 시대가 도래하면 그래 빅데이터를 바라보는 버클리의 view는 이런 거야, 이런 거를 가치 있는 리포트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저희는 첫 번째 시작으로서 서울대 12분의 교수님들이 모이면 적어도 서울대가 바라보는 가이드라인을 만들 수 있고, 사실 우리 하나하나가 저렇게 한 분 한 분에 하게 모자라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더 좋은 걸 만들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방법은 결국 협력인데, 방금 전전에 이나 교수님이 보여주신 방법이 그래도 좀 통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계속 모이게 만들고 세미나하게 만들고 학생들도 관여시키고. 근데 그것도 사실 쉬운 건 아니죠. 이게 융합시키는 건 어려운 거니까 다 잘 아시죠, 교수님들이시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서로서로 친해지는 어떤 장이 필요한 것 같고요. 그게 뭐 물리적인 장소일 수도 있고 어떤 뭐 워크샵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문제가 이 코로나가 문제거든요. 원래는 제가 뭐 제주도나 멋있는 데 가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멋있게 연구해 봅시다 뭐 이런 거 하려고 그랬었는데 이게 모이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분들이 모였으니까 뭐 어떤 큰 국가과제나 아니면 뭐 외국의 유명한 회사에서 어떤 큰 그룹을 만들어서 우리가 어떤 같은 동기부여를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뭐 제 발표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